지구를 지키는 탄소 중립. 작지만 소중한 생활 속 실천 방법. 탄소 중립 함께해요. 플라스틱은 안녕. 일회용품 대신 다회용기 사용해요. 종이영수증 대신 전자영수증 발급받고 종이타월 대신 손수건을 챙겨주세요. 냉방온도 2도 높이고 난방온도 2도 낮추고 에너지 절약을 위한 냉난방 적정온도 지켜주실 거죠? 재활용 분리배출은 철저하게. 음식은 먹을 만큼만 담아 음식물 쓰레기를 줄여주세요. 비닐봉투 대신 장바구니 사용은 필수. 절전기능 사용으로 전기를 아껴요. 디지털 탄소 발자국을 줄이기 위해 매일 쪽지 보관함은 주기적으로 비워주세요. 하나 더! 운동은 일상에서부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으로 탄소 중립 실천하고 건강 챙기고 일석이조! 환경보호를 위한 일상생활 속 작은 실천들로 탄소 줄이고 건강한 지구를 만들어요. 지구야, 변하지 마. 우리가 변할게.